말레이시아면 장거리죠? 여기도 SRT를 쓰네. 오늘 방콕에서 말레이시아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기차를 두 번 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말레이시아 뭐 있는지도 모르는데 친구들이 제가 여행하는 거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대요. 뭐 있는지도 모르고 찾아보지도 않고 가가지고 뭐야 이게 있네? 뭐야 저게 있네? 하면서 가니까 친구들이 저보고 미친놈인 줄 알았대요. Hello, สวัสดีครับ. I want to go to Padang Bazaar.
Where you want to go?
Padang Bazaar.
But you have ticket already.
No, not yet.
You must go to buy first. You go to buy gate number 4.
Yes, I. Number 4.
You go this way, go straight to the end gate number 5, then you turn right and go straight to gate number 4.
ใช่. Number 4. 네, ใช่ใช่ใช่.
Yes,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ะ
4번 게이트로 가라고 했는데 바로 길 잃어버리고 1, 2번 게이트에서요. 왔다 갔다 하기. 아우, 사람 고생시키고 있어. 신용카드를 쓸 수 있어야 되는데 현금이 없어가지고 cash only라 써 있어요. Cash 없다니까.
Padang Besar today.
ใช่.
Your bed sleep and upper.
Can I use under bank? No.
Lower no have.
Okay, ครับ.
Passport please. Today train number 45 Special Express กรุงเทพอภิวัฒน์ What time to Padang Besar?
ใช่. Okay, ครับ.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요! 카드 냈어. 태국이 수수료가 좀 세요. 220바트씩을 수수료를 내야 되니까 현금을 인출할 때. 그럼 한국 돈으로 8,000원, 9,000원 다 돼가는 거거든. 뭐야, 그럼 cash only는 왜 붙여놓은 거야? 그 와중에 내 이름 지유미라고 잘못 쓴 거 실화냐? 3시에 출발해서 내일 9시에 도착. 페당바사르에. 그리고 나서 거기서 다시 쿠알라룸푸르로 가는 기차를 또 타야 돼. 줄 엄청 길다. 줄 미리 설걸. สวัสดีครับ. Car number 3.
Yeah, 3. Padang Besar.
침대칸이 아니네. 큰일 났다. 진작에 큰일 났다. 침대칸이 아니야. 20시간 가야 되는데. 개 좁아. 역시나 와이파이는 안 되고 골라보면 돼. 다 다운받아놨어. 기다리고 있으니까 침대 만들어주네. 잘 됐네. 저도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개이득 받죠? 내 자리 생겼죠?
충전기 때문에 위치 구조 조정했어요. 휴, 저리가 임마. 아, 지금 배고프다. 빵이에요. 이렇게 4개에 100바트. 그냥 코코넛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엄청 맛있네. 아, 살았다. 눈물 날 것 같아요. 밥이다, 밥. 별거 없네. 이래고 50바트나 보다? 조선인은 쌀을 먹어줘야죠.
폐색품은 사슴이나 다람쥐, 연어뿐만 아니라
살 것 같다. 다 먹었어요. 단 걸로 식사를 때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흡연충들은 되게 난감한 순간이 있어요. 담배를 못 피니까. 베트남에서 그냥 폈거든요. 태국에서는 어떻게 피냐 물어보니까 그냥 피래. 여기서. 그냥 여기서 피면 돼요. 내 목숨보다 중요한 건 욕구죠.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네. 어우, 추워. 아직 반도 못 왔어요. 지금 시간이 지금 11시 다 돼가가지고 일단 잘게. 원래 오늘 9시 50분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지금 9시 40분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여기야. 목적지 여기인데. 이거 10분으로 택도 없습니다. 앞으로 1시간, 2시간 더 가야 돼요. 여기 화장실이 비상식이에요. 사용하면 바로 내려가는. 한참 걸렸네. 지금 11시인데 태국 시간으로 내 핸드폰이 갑자기 12시래요. 시차가 바뀌나봐요, 여기서. 아, 여기 immigration이구나. 금방 통과했어요. 별 물어보지도 않네. 이제 몇 번 넘어봤다고 중간지대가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나라와 나라 사이에. 근데 immigration 통과하자마자 카레 냄새가 일단 나고, 그리고 힌두교 사원들이 보여요. 태국에서는 힌두교 사원을 거의 못 봤거든요. 이런 것도 신기하다. Hello. I want to go to Kuala Lumpur.
Sorry? 어? No, no, no. Finish? 이해 못했어요. 아, 미치겠네. 일단 나갈까? 심카드를 바꿨는데 심카드가 말을 안 들어. 여행하면 스트레스를 거의 좀 처음 받아보는데? 아니, 왜 수도로 가는 기차가 하루에 4대밖에 없으며 버터워스로 가라고 하셨으면서 왜 버터워스로 가는 게 기계에는 안 뜨며. 오케이, 굳이 쿠알라룸푸르를 안 가고 방법이 없었어요. 주먹구구식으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쿠알라룸푸르는 내일 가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좀 쉬고. 바로 힌두교 사원 보이죠? 바로 달라. 숙소가 여기서 650m 떨어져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똥 같은 거? 걸어가면 <laughs> 50분이래. 삥 돌아가야 된대. 길을 막았어요. 일단 힘내서 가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저씨께서 태워주셨어요. 50바트만 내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Thank you, sir. Thank you, sir. See you again. 하, 여기 파당베사르가 비싸요. 여기만 비싼지 말레이시아 전체가 비싼지 모르겠는데 빨리 떠야겠어. Hello? 돈은 냈는데 예약으로. 어디 계시냐? 기다려야겠죠 뭐. 되게 당황스럽네. 아무도 없어요. 뺑 쳐야겠다. 그런 거 잘해. 아, 무인이었구나. 이러면 더 쉽지. 이게 16,000원이라고? 16,000원? 방법 없잖아. 여기 다 비싸요. 제일 싼 데야 여기가. 에너지 효율 등급 3등급. 다시 쿠알라룸푸르로 갑니다. 어제 첫 태워주셨던 아저씨께서 또 태워주겠다 하셔가지고.
배낭 메고 오토바이 타면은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10링깃. 10링깃이면 3,000원. 괜찮지 뭐. 아니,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목적지를 이틀 동안 가냐. 한국에서는 아무리 멀어도 3시간이면 갔는데. 메뉴판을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요거 시켰어요. 나시르막 요거 하나 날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400원? 태국에서 이 말레이시아 넘어오자마자 쌀이 좀 달라요. 쌀 품종이. 이거는 완전 인디카종이에요. 긴 쌀. 다 먹었습니다. 맛있네. 그저께 20시간, 21시간. 오늘 5시간 반. 기차 엄청 좋네. 근데 내가 창가 자리로 안 샀던가? 창가가 편한데. 저 헷갈리는 거 있어요. 원래 기차는 안전벨트가 없었나? 없어, 안전벨트가. 없어. 이게 고정되면 좋겠는데 왜 텐션이 있는 거야? 심지어 와이파이도 돼. 오, 그냥 좋은 기차였어요. 잠만 오지게 잤네. 아무튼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뭐 있는지도 모르는데 이제 알아봐야 돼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뿅. 아니, 차를 왜 인도에 대나요? 머나먼 곳에서 김치국물 냄새 나네. 아유, 저기 또 있어. 힌두교 만신전이에요. 인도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런 갈 필요 없겠는데? 참고로 인도의 그곳은 마두라이 신전입니다. 정지윤 어둠을 헤치고. 찾았다. 게스트하우스. 뿅뿅, 진짜 뿅.